자, 그리고 오늘 함께 하시는 이 시간은요, 우리 지역 관내 방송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뭐 찍으시는 여러 유튜브를 통해서도 아마 실시간 생중계 조심들 하고 있는 거 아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동원이 팬분들이시라면, 동원이 팬분들이시라면, 앞으로도 우리 하동군에서 여러분들 모시고 이런 축제가 많이 열릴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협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런 만큼, 그런 만큼 지금 서 계신 자리 옮겨서 세 걸음씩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협조를 얼마나 해주시나 지금 서로서로의 카메라로 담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우주 총동원 팬분들께서 얼마나 협조를 잘해주실지. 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 저희 오늘 행사 진행을 못합니다. 행사 진행을 못합니다. 자, 예쁜 언니들, 자, 앞뒤 간격 세 걸음씩 떨어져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걸음씩 떨어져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동원이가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만나뵈러 왔는데, 이렇게 기쁜 날 함께하기 위해서 왔는데, 이렇게 붙어 계시면은 저희 오늘 이 언론에도 이 모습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아, 하동군 사회적 거리 안 지켰어. 앞으로 행사 못해. 이런 분위기가 되면 우리 동원이를 모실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안 되겠죠, 여러분? 그리고 조심들 하고 있는 거 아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동원이 팬분들이시라면, 동원이 팬분들이시라면, 앞으로도 우리 하동군에서 여러분들 모시고 이런 축제가 많이 열릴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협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런 만큼, 그런 만큼 지금 서 계신 자리 옮겨서 세 걸음씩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협조를 얼마나 해주시나 지금 서로서로의 카메라로 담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우주 총동원 팬분들께서 얼마나 협조를 잘해주실지. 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 저희 오늘 행사 진행을 못합니다. 행사 진행을 못합니다. 자, 예쁜 언니들, 자, 앞뒤 간격 세 걸음씩 떨어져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걸음씩 떨어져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동원이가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만나뵈러 왔는데, 이렇게 기쁜 날 함께하기 위해서 왔는데, 이렇게 붙어 계시면은 저희 오늘 이 언론에도 이 모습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아, 하동군 사회적 거리 안 지켰어. 앞으로 행사 못해. 이런 분위기가 되면 우리 동원이를 모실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안 되겠죠, 여러분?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동원이 우리 하동군 홍보대사. 앞으로 몰리시면 안 됩니다. 약속해 주실 수 있나요?
약속해 주실 분들만 박수 주이소. 신나, 아주 신납니다. 역시 여러분들의 협조가 더욱더 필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자, 붙어 계신 분들 뒤쪽으로 세 걸음씩 가주십시오. 뒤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계신 분들은 되도록이면 자리에 불편하셔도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어, 실내에서 하는 행사가 아니라 이 길 선포식이기 때문에, 정동원 길 선포식이기 때문에 따로 자리는 마련하지 않았습니다. 최대한 이 메타세콰이어 길, 우리 그리고 정말 풍부한 감성, 자연을 담고 있는 우리 동원이 그 감성에 맞게끔 뭐 의자라든지 다른 자리를 일부러 준비하지 않고 최대한 자연 친화적으로 여러분들이 함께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다 보니까 다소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앞뒤 간격 떨어져서 서 주신 거 맞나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약속드린 행사 시간, 원래 예정드린 시간보다 세상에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일찌감치 새벽밥도 아마 제대로 못 드시고 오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많이들 발걸음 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잠시 후에, 잠시 후에 우리 정동원 우주 대스타와 함께하는 이 멋진 시간, 약속드린 시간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한 가지 또 안내 말씀을 드리자면요. 아마 우리 동원이로 인해서 하동을 알게 되신 분들도 참 많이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내셔서 하동을 이미 다녀가셨던 분도 오늘 여기 계실 줄도 아는데, 아, 일 년에 한 번뿐인, 일 년에 한 번뿐인 꽃 양귀비 축제가 올해는 뭐 축제로 거창하게 열리진 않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피어있는 꽃을 피지 못하게 막을 수는 없기 때문에 아름다운 꽃이 지금 북천면에 정말 정말 아름답게 흐드러지게 피어 있습니다. 그곳에 가시면 여러분들 레일바이크